태민이가 사고 싶은 옷이 있는데 돈이 모자라면 어떻게 하지?
봐야 해야 돼.
돈 벌어야 돼?
해줘야 돼. 많이 봐야 해.
좀 떨리지?
네, 떨려요. 저는 김현진이고 11살이고 부산에서 왔습니다.
공부 잘할 것 같은데?
그냥 평범.
평범하다. 현진이는 친구들 고민 되게 잘 들어줄 것 같아. 맞지?
제가 들어줄 수 있는 것까지는 다 들어줄 수 있어요.
응, 한번 펼쳐볼까? 코로나로 주말에도 집안에 있다 보니 자꾸만 살이 쪄서 슬픈 어른의 고민이야. 어떻게 해결해 줄까?
평일이든 주말이든 시간 날 때는 근처 공원을 가서 걷기나 줄넘기를 하면 살이 조금씩 조금씩 빠질 것 같아요. 2번.
애기들이 해달라는 거를 다 해주고 싶은데 다 해주다 보면 게임하고 놀기만 해서 고민이래. 어떻게 해결해 주면 좋을까?
애들이 원하는 거랑 비슷한 운동이나 활동을 하면 좋겠어요.
회사 일을 열심히 해서 머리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안 빠지는 방법이 없을까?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거면 너무 무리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최선을 다하면 좋겠어요.
저는 2010년 5월 4일에 태어난 김혜나입니다.
2014년 1월 15일에 태어난 김혜라입니다.
둘이 평소에 친해요?
네.
네.
평소에 어떤 언니예요?
아, 그냥 착한 언니예요. <laughs>
8번. 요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디로 놀러 가면 좋을까요?
노래동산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바이킹?
그거 에버랜드가 아니잖아.
아, 그래?
2번이요.
2번. 사고 싶은 옷이 있는데 용돈이 모자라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많이 모아요.
만약에 모은 돈을 다 쓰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다시 일을 해서 모아요.
아, 진짜 좋겠다. 아빠 만나면 뭐 제일 먼저 하고 싶어요?
아빠랑 같이 노는 거예요.
뭐 하고 놀고 싶어요?
괴물놀이 했었는데 아빠가 이제 우리 잡는 그런 놀이였는데 재밌었어요. 아빠, 나 빨리 아빠 보고 싶어. 아빠 사랑해.
아빠 우주보다 더 사랑해.
안녕하세요. 저는 8살 권가은입니다.
2번 뽑았네. 2번 질문은 뭐가 제일 무서워?
담배,
담배? 담배 끊었으면 좋겠어요?
식빵,
뻔. 외계인 있을까? 세상에?
없어.
엄마 어떻게 하면 살 뺄 수 있을까?
운동하면 보람의 공원가
보라매 공원 가서 운동하면 좀 빠질 것 같아? 그렇구나. 인사팀이 뭐 하는 곳인지 알아?
인사하는 거.
인사하는 곳 같아?
7살.
이름은 뭐지?
김수현? 김탱폴링. 요거?
응.
7.
7. 응. 태연이 코로나 알지? 코로나로 계속 집에 있으니까 살이 쪄요.
안 좋은데?
막 뚱뚱해지고 배도 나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엄마처럼 뚱뚱해져. 랩탑은
에펠탑은 뭘로 만들었을까요?
철! 아빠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11살 배주아예요. 원래는 오빠들 치는 거 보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치게 됐는데 오빠들이 먼저 그만둬가지고 그냥 저 혼자 치게 됐어요. 근데 엄마 아빠 닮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또 1번이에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요. 하루를 어떻게 하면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요? 하고 고민을 보내줬거든요.
일찍 일어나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 하루가 길게 느껴지거든요.
2번 질문.
철이 많이 필요한 데가요? 우리 철은 단단하고 윤기 나니까 한번 사보세요. 농사일이 잘 될 거예요.
큰딸과 아내가 말다툼을 할 때 난감해요.
네.
누구 편을 들어야 할까요?
둘 다의 편을 들어주면서 화해시키면 어떨까요? 우리 오빠랑 말다툼하고 있을 때요. 오빠가 아, 또 왜 싸워? 그만 좀 해 이래요. <laughs> 여러분들 고민이 많아도 일상 속에서 코로나가 있어도 너무 힘내세요.
그 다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태민이는 예방주사 맞을까요?
안녕.
왜 안 맞을 거예요?
보자 보자.
무서워서요?
응?
태민이가 사고 싶은 옷이 있는데 돈이 모자라면 어떻게 하지?
응, 봐야 돼.
돈 벌어야 돼?
해줘야 돼. 많이 봐야 해. 야, 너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 왜? 아이고, 이 나쁜 악장.
태민이는 아빠가 좋아? 휴대폰이 좋아?
코대포.
고기제당.
질문이 어디지?
공국제당.
맞아.
공국제당. 아빠 사랑해요.